안녕하세요. 어, 정교수의 미주알 고주알 강의 시간입니다. 생명과학 이 단원 일 생명과학의 역사 해가지고, 자, 제가 저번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다시피 루이 파스테르는 어, 프랑스 파리 출신 이제 과학자인데, 어, 제가 어, 굉장히 존경하는 미생물학자예요. 그러니까 평생에 이룬 그 미생물학의 그 업적이란 것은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또 다양하고, 근데 이제 대표적인 거 해서 교과서에는 이거 세 가지 내놨더라고요. 근데 실은 이거보다 훨씬 많아요. 음. 그 중에 이제 백조목 어, 플라스크 실험, 그래서 음, Swan neck flask experiment 해가지고 여기 이제 그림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게 뭐냐면 에, 우리가 첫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아리스토텔레스는 생물체라는 것이 자연적으로 지가 자연 발생한다, 이렇게 저절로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천 년 가까이 이 설이 그냥 유지가 된 거예요. 근데 이 파스테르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어, 증명해 보였단 말이에요. 증명했어요. 어떻게 증명을 했냐? 이 그림에서처럼, 첫 번째 그림에서처럼 배지를 놓고 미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배지, 어떤 미생물이라도 세균이 들어가서 감염하면 막 자라니까 자, 자라면 썩잖아요. 어, 좋은 세균도 있지만 나쁜 세균도 있고 뭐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배지를 넣어 놓고 어, 여기에 에, 이제 열을 가하는 거예요. 열을 가하면 이제 이 안에 있는 균은, 첫 번째 이 안에 있는 균은 다 죽었겠죠. 그래서 어, 이, 이 튜브를 어, 백조의 목처럼 이렇게 구불려 놨어. 이렇게, 어, 이렇게 구불려 놨어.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면 공기는 들어갈 수 있어요. 공기는. 그렇지만 공기 속에 어떤 그 알갱이, 예, 아주 미세한 알갱이, 즉 이 이제 파스텔은 그게 세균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이 생명체는 안으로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면 공기는 들어갈 수 있지만 세균들은 어떤 아주 작을지라도 알갱이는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배지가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썩지 않을 것이다 했더니 어, 과연 안 썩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 그럼 네가 배지 잘못 만든 거 아니야? 어, 세균들이 못 자라는 거 만들어 놓고 괜히 흉내만 낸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두 번째 실험은 똑같이 해놓고, 어, 이제 열을 가하고 배지 다 이제 멸균했어요. 다 그 안에 뭔가 있겠지만 그거 다 죽여버렸다 해놓고 다 식은 다음에 요 위에 모가지를 <clears throat> 유리 튜브로 이렇게 만든 공기가 통하게 해줬던 그걸 탁 뚝 잘라버렸어. 자, 그러면, 어, 여기는 이제 통과하는데 아까는 어려웠지만, 세균들은 어려웠지만 공기 중에 이제 세균들이 있다면 어떤 그 알갱이 생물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뭔가가 있다면 쑥 들어갔겠죠. 그러면 요거는 들어갈 것이다, 오염될 것이다. 그러면 요 배지는 썩을 것이다 했더니 과연 썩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썩었어. 그래서 이제 요 두 번째도 이제 사람들한테 어, 그걸 분명히 얘기를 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자, 이렇게 똑같이 또 에, 백조 모가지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배지 넣고 바글바글 끓였어. 자, 그런데 말이요, 요걸 바깥에 접촉을 시키면 공기 중에 뭐가 있는데, 미생물들이 있는데, 이 배지를 이, 이 튜브 따라서 살짝 내려 보내서 흘려 넣어주면 묻을 거 아니에요, 목에. 그렇게 되면은 요걸 타고 균이 들어와서 결국은 오염될 것이다. 그럼 과연 오염돼서 썩어버렸다. 그러니까 결국 백조목으로 이렇게 생긴 일종의 미로찾기처럼 이 튜브를 통해서는 공기는 통하지만 미생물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배지에서 아무리 훌륭한 배지라 하더라도 세균은 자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증명을 했냐? 자연적으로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뭔가가 있어서 거기에 들어가서 자란 거지, 그냥 이 배지에서 저절로 세균이 자라지는 않는다 하는 거죠. 요게 이제 유럽의 많은 생물학자들한테 영향을 미쳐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피르호가 천팔백오십오 년도에 세포설 하나를 더 붙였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가 모든 지구상의 세포는 이미 존재하는 세포에서 비롯된다라는 설을 낳게 한 게 바로 루이 파스퇴르의 요 실험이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감염병의 원인 규명해가지고, 이때는 이제 파스퇴르하고 코호가 굉장히 많이 일을 했는데, 코흐는 주로 이제 미생물학자인데, 예, 어떤 병이 막 그 만연을 해요. 예를 들어서 한 도시에 어떤 병이 거의 똑같은 증상으로 만연을 해요. 그러면 이게 과연 미생물, 즉 세균에 의해서 생긴 병인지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그 당시에 뭐, 어, 뭐 밀가루를 먹었는데 밀가루 제조 공정상 소화가 안 되는 것을 먹어가지고 다 배탈이 난 건지, 자, 이게 이제, 예, 그 어떤 게 원인인지 이걸 알고 싶어요. 그러니까 세균이 병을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이 세균이 옮겨 다니면서 병을 일으킨다라는 것이 이제 코호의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파스테르와 코호가 이런 얘기들을 하니까, 근데 말이야, 네가 어떤 병에 걸렸는데 증상이 막 콧물도 질질 흘리고 뭐 배도 아프고 막 그래. 근데 이게 과연 미생물에 의해서 전염성이 있는, 이 사람 저 사람 막 옮겨 다닐 수 있는 그런 미생물에 의해서 생긴 병인지, 아니면 이 사람이 뭐, 어, 술을 많이 먹어서, 어, 아니면은 뭐, 어, 비만해서 생긴 병인데 이제 사회적으로, 어, 굉장히 다들 비만해져서, 어, 미생물하고 전혀 상관없이 생긴 병으로 생긴 증상인지 이걸 어떻게 구별하느냐. 그러니까 코호의 주장은 간단해요. 그래서 밑에 그림에 있는 것처럼, 자, 어떤 쥐가 죽었어요. 세균 때문에. 자, 세균 몸에서는, 몸에서 그 세균을, 어, 채취해낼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주장이에요. 오케이. 자, 일 번 그림은 병으로 죽은 그 생체, 사람이 됐든 생쥐가 됐든 몸에서 미생물을 채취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미생물을 배지에서, 배지에서 키워서 정제할 수 있어야 된다. 물론 이제 몸에서 하다 보면 세균들이 종류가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이제 제일 많은 음, 숫자를 차지하는 세균이 아마도 이 병을 일으켰겠죠. 그래서 그 세균을, 어, 그 분리할 수 있어야 된다. 응? 따로 이렇게 끄집어내서 분리가 가능하다. 자, 세 번째는 이렇게 분리해서 키운 요 미생물을 다시 그 생체, 정상, 튼튼한 건강한 생쥐한테 옮겼을 때 똑같은 증상의 병을 일으키느냐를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다시 그, 어, 증상을 보인 쥐의 몸에서 똑같은 세균이 다시 얻어질 수 있느냐, 확인할 수 있느냐. 만약에 똑같은 균이 다시 보인다면 바글바글하게 이 몸속에 있더라라는 게 증명이 되면 바로 그 세균이 이 쥐한테서 그 질병을 일으켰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세균은 바로 그 증상을 일으키는 어, 주요 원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시에 어떤 전염병이 막 돌아. 오케이. 그게 만약에 미생물에 의한 건지 아니면 이 사람들이 뭐 잘못된 공종으로 만든 뭐 고기를 먹어서 너무 질겨서 소화가 안 돼서 배탈이 난 건지 미생물하고 상관없이 그걸 알려면 예를 들어서 그 전염돼서 증상을 보이는 그 사람, 그 환자한테서 그 미생물을 얻어낼 수 있어야 되고 그 미생물을 분리할 수 있어서 키울 수 있어야 되고 키운 이 미생물을 다시 사람한테, 건강한 사람한테 옮기면 그 건강한 사람이 다시 똑같은 질병을 일으키고 그 똑같은 질병을 일으킨 사람 몸에서 다시 똑같은 미생물이 검출되어야 된다 이거죠. 자, 이건 사람한테가 할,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 질병을 앓고 있는 여러 사람들한테 검체를 모아서 해봤더니 동일한 세균이 나오면 아, 이 세균이 바로 이런 전염병을 일으키는 주범이구나 라고 추정할 수 있겠죠. 요게 이제 코호의 postulate 원칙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그 항생물질을 발견했어요. 항생물질, antibiotics 항생물질. 이 천구백이십팔 년도 알렉산더 플레밍이라는 사람이 이제 발견을 했어요. 이 양반이 이제 위대한 것은 뭐냐면, 이 양반 원래 전공이 세균이었어요. 그래서 세균을 키우기 위한 배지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배지를 뭐 이제 감자 삶은 물하고 고기 삶은 물로 해갖고 거기다 이제 좀 굳게 만드느라고 우무 같은 거 섞어서 바글바글 끓여서 여기다 이제 굳혔어요. 동글동글한 그 유리 접시 같은데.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 장을 만들어 가지고 했는데, 정작 이제 어떤 미생물을 여기다 접종을 하려고 이렇게 뚜껑을 열어봤더니 여기에 뭐가 자랐냐 했더니 곰팡이가 하나 들어와서 자란. 그 곰팡이 모양이 파란 곰팡이였고, 그 파란 곰팡이 자란 그 주변에는 자기가 어저께 저녁에 접종한 균이 하나도 못 자라요. 그 곰팡이는 아주 맑게 돼 있어요. 그 한참 떨어진 곳에서 비로소 자기가 접종한 균들이 막 바글바글 자라고 있는. 그러니까 곰팡이하고 균하고 사이에 아주 깨끗한 지대가 생긴 거예요. 이걸 존이라고 그랬는데, 어, 요런 구역이 생긴 거예요. 어? 보통 이제 그냥 생물학자, 그냥 아니면은 그냥 학생이나 아니면 그냥 일반 사람이면 뭐 이거 뭐야, 이거 곰팡이가 자랐네, 이쪽은 세균이 자랐네, 원래 내가 곰팡이 키우려고 한 건 아니고 요거 세균 키우려고 한 건데 이놈이 괜히 와가지고 오늘 실험 망쳤네 라고 버릴 수가 있는데, 이 플레밍은 그걸 찬찬히 들여다보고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 곰팡이가 뭔가 내놓은 거 아니야? 곰팡이가 어떤 물질을 내놨는데 그래서 세균이 못 자란 거 아닌가 라고 의심을 품은 거죠. 그래서 그 곰팡이를 떼어다가 배양을 하고 그 배양에서 나온 것을 다시 자기가 키운 세균한테 접종을 해봤어요. 이렇게 밑에 오른쪽 그림처럼 했더니 아니나 달라 똑같은 결과, 즉 에, 많이 부으면 부을수록 푸른 곰팡이 배양액을 조금씩 더 넣으면 넣을수록 요 클리어 존이 그 투명 존, 투명대라고 그랬는데 요게 이제 점점 커지는. 자, 이건 이제 나중에 이제 밝혀졌지만 어떻게 곰팡이가 만들어 놓은 무언가가 세균을 못 자라게 하느냐 이 말이에요. 세균을 어떻게 죽이느냐. 예, 요, 요게 이제 바로 푸른 곰팡이에서 나온 푸른 곰팡이의 예, 항생제인데, 지금은 이제 antibiotics 항생제라고 얘기하지만 이게 바로 이제 나중에 페니실린이라고 불린 거예요. 페니실린. 그러니까 우리 그 조폭들 하는 얘기로 자기 조폭들도 어떤 영업 구역이 있잖아요. 일본말로 나발이라고 그러더라고. 자기 영업 뭐 구역이 있어. 그래서 곰팡이도 자기가 자랄 때 그 근방에 다른 미생물하고 경쟁을 해서 이, 이 세균들이 못 자라게 하는 어떤 물질을 내놓은 것, 내놓은 거야. 그 세균들을 어떻게 죽이냐 봤더니 이 세균이 이제 안쪽에 세포막이 있고 바깥쪽에 또 세포벽이 있는데 그 세포벽을 까부시더라는 거예요. 세포벽을 까부시. 그러니까 세포벽을 peptidoglycan 층이라고 있는데 요 층을 까부셔서 요게 흐물흐물해지니까 세포벽이 보호를 못 해주면 이 세균이 뻥 터지면서 죽어버려요. 그런데, 그런데 곰팡이는 지 자신 하나도 해를 안 입으면서 세균만 선택적으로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알렉산더 플레밍은 잘하면 세균을 죽일 수 있는 물질을 우리가 병, 아까 얘기한 코흐니 뭐 파스테르니 이렇게 그 세균에 의해서 걸리는 그런 질병들한테 써먹으면 어 우리가 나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푸른 곰팡이를 키워서 그 어, 항균력이 있는 물질을 정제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쨌든 정제 백 퍼센트는 못했지만 하여간 요거를 써먹었어요. 약으로 만들고. 그걸로 혜택을 본 사람이 바로 윈스턴 처칠이에요. 윈스턴 처칠이 당시 이 차 세계대전 때 한, 한참 독일하고 싸우고 있을 때 이 양반이 폐렴이 걸려, 폐렴이 걸렸는데 이 플레밍이 발견한 요 페니실린 가지고 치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역사에는 만약이 없다고 그러지만 플레밍이 antibiotics, 최초의 antibiotics 발견한 이 페니실린을 발견을 못했고, 그래서 윈스턴 처칠이 폐렴 걸려서 그냥 죽어버렸다면 어쩌면 또 어, 영국이 독일한테 졌을 수도 있죠. 어, 뭐 그런 가능성도 있을 거예요. 어, 어쨌든 이걸 우리는 이제 clear zone이라고 한다. 투명대. 오케이. 그래서 요, 요, 요 바깥쪽 뿌옇게 자란 거는 이게 이제 세균들이 자라는 세균들이 바글바글 자란 거죠. 어, 요걸 이제 우리는 박테리아가 예, 잔디처럼 자랐다 해서 어, bacteria lawn이라고 그래요. Lawn, bacteria lawn, lawn, lawn이 이제 잔디잖아요. Bacteria lawn에 예, 어, 페니실린 항생제가 이렇게 예, 못 자라게 이렇게 예, 예, 나와바리를 만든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요, 요건 교과서에서 제가 따온 건데요. 어, 그래서 세포를 훅이란, 로버트 훅이라는 사람이 세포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어, 지어줬다. 물론 코르크막에 얇게 쓴 거에 식물 세포벽을 관찰한 것 뿐이지만 그때가 이제 천육백육십오 년인가 그랬죠. 로버트 훅. 처음에 이름은 cellulae였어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뒤에 말 빼버리고 셀이라고 그래서 셀, 셀, 세포. 자, 그 다음에 이제 슈반 슐라이덴, 여기 십구 세기 때인데, 슈반 슐라이덴이 천팔백삼십팔 년 또 천팔백삼십구 년 해가지고 세포설, 그러니까 모든 식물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모든 동물은 세포로 이루어졌다. 뭐 그러면서 이제 물론 천팔백오십오 년도 피르호라는 사람이 하나 더 붙이긴 했지만, 음, 그러니까 천팔백삼십팔, 구 년, 그 다음 오십오 년 요때예요. 그러니까 십구 세기 딱 중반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세기 어, 조금 이제 중반 좀 지나서, 그러니까 천팔백 한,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사십 년 뭐 이때 이제 파스테르가 어, 활약을 하기 시작했고, 에, 생물 속생설을 주장하게 됐다. 어, 뭘로? Swan neck flask 실험으로. 물론 이제 파스테르는 뭐 탄저병에 대한 백신도 만들어서 사, 어, 가축 그 한 사람들한테 보급도 하고, 저온 멸균법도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와인 만들어내는데 효모균의 존재도 밝히고, 뭐 여러 가지 한 일이 엄청 많긴 한데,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호치킨 헉슬리, 그래서 신경전도 원리를 발견을 했다. 그래서 어, 우리 저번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신경세포 뉴런이라고 하는데 긴 꼬리같이 생긴 것을 축삭이라고 하고, 축삭을 싸고 있는 세포막에 채널들이 있는데 그 채널들이 열었다 닫혔다 하면서 막 전위차라는 걸 전기 신호를 만들어서 신호를 전달하더라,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은 이 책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라고 했는데 실은 서덜랜드라는 사람이 노벨상 받고 한 때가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고 어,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일을 했어요. 그래서 엔, 저, 저, 호르몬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가, 신호를 전달하는가를 밝혔다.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양의 세포로 생물을 복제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요게 이제 돌리 파튼 가수 있잖아요. 돌리 파튼의 가수 그 젖가슴 좀 컸나 봐. 그래서 양의, 양의 그 젖에서 젖, 젖, 유방에서 떼어낸 체세포의 핵을 빼가지고 이제 복제양을 만들었어요. 요 얘기는 우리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